안녕하세요. 정신과 전문의 육아빠 정우열입니다. 오늘은 여왕벌 피해자 심폐소생술 제이 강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여왕벌이 소식통이 되려는 게 특징이니까 나한테 정보를 얻으려고 선 넘는 질문을 막 할 때 나의 정보를 지키는 방어술에 대해서 배웠죠. 오늘은 조금 더 근본적으로 중요한 나의 감정을 지키는 법에 대해서 다룰 예정입니다. 여왕벌에게 피해를 입은 많은 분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그 사람을 만나면 내가 너무 작아져요. 괜히 말 한마디에 하루 종일 내 기분이 망가져요. 왜 그럴까요? 여왕벌은 나의 반응을 먹고 살기 때문입니다. 나의 리액션을 먹고 여왕벌의 우월감만 쌓여가는 게 아니라 당하는 나는 먹히는 거고요. 그만큼 자존감이 떨어지는 겁니다. 여왕벌은 사람을 지배하는 방법을 본능적으로 잘 알거든요. 그래서 정보를 수집한 다음에 비교를 막 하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거에 대한 반응을 통해서 우월감을 느끼는 구조죠. 이 구조를 끊어버리는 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멜라토닌을 고민 중인 분은 제가 최근에 열심히 만든 이 제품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여왕벌의 심리 구조를 조금 알아야 되는데요. 왜 그렇게 리액션을 원할까? 여왕벌의 가장 깊은 핵심은 불안정한 자존감이죠. 겉으로는 자신감 넘치고 당당해 보여도 속에는 이런 마음이 있죠. 내가 위인가 아래인가? 내가 더 잘났나 못났나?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나 안 하나? 그래서 여왕벌은 타인의 반응으로 자기 위치를 끊임없이 확인을 하는 겁니다. 이때 제일 좋아하는 반응은 당연히 우와 대박 역시 부러워요 이런 굉장히 과한 리액션이죠. 그 사람한테는 이런 말이 정서적인 도핑 같은 마약 같은 겁니다. 리액션이 클수록 우월감이 커지죠. 그래서 은연중에 큰 리액션을 계속 요구합니다. 그래서 리액션이 커지면 자랑을 더하고 비교를 더하고 은근히 상대를 깎아내리고 자기 이야기의 비중이 점점 커지고 이렇게 강화가 되는 거죠. 이제부터는 여왕벌의 우월감에 먹이를 주지 않는 구체적인 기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일반적인 엄마들 관계에서는 이 모든 것들이 다 필요하고 좋은 건데 여왕벌에게는 절제를 해야 되는 것들입니다. 그러려면 우선 여왕벌을 잘 알아봐야겠죠. 최근에 올린 여왕벌의 특징 모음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 방법은 우선 하나로 정리할 수가 있는데요. 지난번 영상 마지막에 말씀드린 돌처럼 되는 거, 벽처럼 되는 겁니다. 흔히 남편을 벽이라고 원망하는 것처럼 그렇게 정서적인 소통이 안 되는 느낌을 상대방한테 내가 일부러 주는 겁니다. 첫 번째로는 박수 부대를 탈출하기입니다. 중립적인 언어 훈련을 좀 해야 되는데요. 여왕벌이 자기 자랑을 막 시작할 때 나는 자동적으로 반응이 될 수 있어요. 우와 진짜 대단하다. 오 부러워요. 또는 막 눈으로 그런 거를 최대한 표현을 해주면서 찬사를 보내는 거. 이게 자동적으로 반응이 됩니다. 왜냐하면 무의식적으로 상대방이 그걸 원한다는 거를 알고 또 무의식적으로 상대방이 내가 반응해주지 않았을 때 나를 불편해하고 그게 오히려 나에게 더 큰 불안으로 온다는 거를 경험적으로 아니까. 근데 이거는 일반적인 관계에서의 예의 정도가 아니라요. 사실은 관계의 포지션을 아래로 내리는 언어입니다. 내가 찬사를 해줌으로써 아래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핵심은 형용사를 빼는 거. 형용사를 빼야지 여왕벌의 권력도 점점점 빠집니다. 예를 들어서 이번에 우리 애가 특목고 준비해요 라는 말을 한다면은 아 그래요? 대박이다. 우와 대단하다가 아니라 아 그렇군요. 굉장히 심플하게. 우리 남편이 이번에 승진했다고 자랑을 하면 와 진짜 축하해요. 그게 아니라 오 좋은 소식이네요. 건조하죠? 지루하죠? 실망스럽겠죠? 일부러 그래야 됩니다. 나 이번에 여행 다녀왔는데 되게 럭셔리했어. 이렇게 조금 또 자랑을 하면 우와 너무 부러워요. 또 인스타 같은데 요즘 그런 거 많이 올리잖아요. 비즈니스석으로 여행 다녀온 거. 그러면 그거를 또 포인트를 잡아서 댓글로 찬사를 보내는 게 아니라 어 다녀오셨군요 라고만 심플하게 반응하는 거죠. 중요한 건 톤입니다. 시큰둥하게, 쿨하게, 무표정하게, 담담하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돌처럼 벽처럼. 이게 왜 효과가 있냐면은 여왕벌은 내 감정을 반사시켜줄 존재를 찾습니다. 반응이 와야지, 리액션이 있어야지 자기 존재감이 점점 선명해지는 느낌을 받거든요. 근데 내가 무덤덤하면 그냥 자기만 공중에 붕 떠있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 재미가 없죠. 근데 그렇게 재미가 없어야지 나한테 덜 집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약하면은 여왕벌을 지루하고 재미없게 하자입니다. 두 번째로는 친절 과잉 금지. 나도 모르게 여왕벌의 보조자 역할, 시녀 같은 역할, 일벌 같은 역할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탈출하는 겁니다. 여왕벌 주변에는 이런 사람들이 항상 있어요. 차를 태워주고 모임 장소를 제공하고 정리를 담당하거나 회계를 담당하거나 연락을 담당하거나 분위기를 띄우는 걸 담당하거나, 이게 바로 일벌이고 시녀죠. 왜 그럴까요? 여왕벌은 사람을 역할로 나누고 자기는 지배자고 다른 사람들은 도구로 두는 겁니다. 근데 착각을 하게 돼요. 일반적인 관계라고 착각을 하게 되면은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고우니까 내가 좀 도와주면 관계가 부드럽고 또 나한테도 오는 게 있고, 아닙니다. 그냥 친절은 호구 신호밖에 안 됩니다. 여왕벌에게는. 그러니까 먼저 나서지 말고요. 부탁받기 전에는 제공하지 말고요. 당연한 듯 친절을 베풀지 말고요. 근데 이것도 쉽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이번에 어디를 가는데 차가 필요하다라는 분위기를 대화를 하면서 은근히 나를 쳐다보거나 할 때, 또는 다들 눈치 보는 그런 상황에서 내가 불편해가지고 먼저 제공하기 시작하면은 그렇게 말리는 겁니다. 이번 모임 장소 어디서 할까 할 때 그냥 조금 눈치 보다가 우리 집에서 할게요가 아니라 먼저 선수를 치는 거죠. 저는 어디서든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나는 아니라는 듯이. 그렇다고 꼭 우리 집은 안 된다는 것도 아니고 애매하게 저자세로 나가지 않는 거. 차가 필요하다는 상황에서 그럼 제가 가져갈게요 라고 바로 말이 나올 것처럼 이 근질거려도 딱 맞고 가만히 있는 거. 그렇게 눈치 보다가 심지어 나한테 조금 가능하냐고 물어보면 오늘 일정이 좀 빠듯하다고 이렇게 돌려서 말하는 거. 장황하게 해명하듯이 설명하지 말아야 되는데요. 내가 당당하고 방향성이 정확하면 헷갈리지 않아서 심플하고 짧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왕벌에게 친절을 많이 베푸는, 내가 여왕벌로서 이용하기 편리한 사람은 결코 존중받는 관계가 되지 못합니다. 호구가 될 뿐입니다. 세 번째로는 눈맞춤을 조절하는 법입니다. 비언어적인 심리전을 하는 거죠. 여왕벌은 말뿐만이 아니라 눈으로 지배를 많이 합니다. 뚫어져게 바라보고요. 반응을 요구하는 눈빛으로 막 나를 압박하고요. 나의 칭찬을 유도하는 눈빛을 막 보내고요. 보고 있으면 말려요. 그러니까 시선을 좀 끊어야 됩니다. 고개를 살짝 돌리거나 물을 좀 마시거나 핸드폰 같은 거 좀 잠깐 보거나 아이가 함께 있으면 아이한테 신경을 잠깐 쓰거나. 왜 이게 필요할까요? 눈맞춤은 권력의 신호가 많이 됩니다. 동물들의 관계도 마찬가지죠. 오래 눈맞춤이 유지되다 보면 심리적인 연결이 강해지고 위아래로 연결시키려는 여왕벌의 의도에 자꾸 부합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꾸 중간중간에 시선을 끊어주면 이런 지배적인 연결도 끊기는 거죠. 요약을 하면은 여왕벌 앞에서는 결국 돌이 되는 세 단계를 말씀드린 건데요. 우선은 말, 중립 언어를 하는 거, 행동, 친절을 절제하는 거, 시선, 짧게 짧게 시선을 끊는 거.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쓰면은 당연히 여왕벌에게는 내가 지루한 대상이 됩니다. 근데 여왕벌은 지루한 사람에게 에너지를 쓰지 않고요. 다른 사냥감을 찾습니다. 조금 힘들고 버티기 어려워도 잘 버티고 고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또 걱정을 해요. 그러면 내가 너무 차가워 보이지 않을까요? 또 다른 사람들도 주변에 있는데 그런 관계들까지 끊어질까 봐 무서워요. 근데 여기서 생각을 한번 해봐야 돼요. 진짜 관계는 과도한 리액션, 과도한 칭찬 때문에 생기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크게 반응하지 않는 사람이 관계에서 주도권을 가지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왕벌의 세계에서는 늘 누가 더 크게 반응하냐, 누가 더 많이 맞춰주냐, 누가 더 참아주냐, 누가 더 친절하냐, 이런 싸움이 은밀하게 벌어지고요. 그런 거를 은밀하게 유도합니다. 오늘부터는 그런 보이지 않는 게임에서 좀 내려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 주변에 이런 여왕벌 때문에 고생하고 힘들어하는 분들에게 공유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왕벌 때문에 너무 고민이 많은 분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라는 질문이 있는 분들은 구체적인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또 다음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